반갑습니다. 무사 특별과정 환영합니다. 저는 무사 디사 이근입니다. 여러분들의 교육대장. 여기 절반 이상은 이 과정을 수료하지 못할 겁니다. 퇴교할 수 있는 방식 총 3가지 있어요. 첫째, 자기가 못한다, 힘들다, 껐다 그러면 퇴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능력 부족, 기록평가 과락했다, 동기생 평가에서 점수 낮다, 인성 문제가 있다, 강제 퇴교시키겠습니다. H교관님, 훈련 시작!
반갑습니다. 이번 가짜 사나이에서 선임 교관을 맡은 미션 파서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에이전트 H입니다.
앞으로 대답은 다 악으로 통일합니다. 알겠습니까? 아! 저는
빨리 뛰어가!
다 나와! 다 나와!
야, 너!
빨리 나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와!
3번 이 모자 어디 갔어?
예, 여기 있습니다.
빨리 써!
예, 예, 입수. 아까 뭐라 했어? 악이라 했어. 입수!
다 입수! 입수! 3번 가! 빨리 안 나와! 빨리 안 나와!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뭐야, 3번.
한번 나올 때까지 대가리 박아간다.
3번!
4번 손 떼, 4번 손 떼. 팔.
뭐 있어? 놀라고? 엉덩이 들어.
이 새끼 뭐야?
엉덩이 들어.
엉덩이 위로!
머리 박아. 박아. 손 떼, 손 떼.
종원 일어서! 아이 띠빵 새끼야! 3번 빨리 일어서!
준비됐어요, 차렷.
4번 차렷!
3번 차렷 안 배웠어.
Not fucking parade rest. Attention! Attention! Get in attention. Put your feet together. 한국말 못해?
할 수 있습니다.
뒤로 취침!
뒤로 취침!
뭐든 뒤로 치치면 손, 다리, 머리 다 올립니다. 앞으로 나란히 다리 올려.
자, 우로로 이동합니다. 우로! 이동!
이동! 우로 굴러, 우로 굴러!
빨리, 빨리, 빨리!
굴러, 계속 굴러.
4번! 빨리 잡아! 빨리 잡아!
6번 대기! 6번 대기! 교육생들, 동기들 빨리 왔는데 늦게 오면 동기들 고생합니다. 전부 다 같이 빨리빨리 이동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반대로 이동!
이동! 이동!
더 빨리! 더 빨리! 3번 이 바지!
예!
바지 올려!
빨리 와!
영댕이 자랑하고 싶냐?
돌 조심, 돌 조심해. 김교관님, 예. 시범 보여주시죠. 배팅이 한번 보여주시죠. 준비. 제가 하나 하면 올리고 둘 하면 내려옵니다. 둘, 하나, 둘. 여기 바로. 알겠습니까?
아!
배팅이 준비.
준비! 하나! 빨리 안 해!
안 올려? 안 올려? 안 올려? 안 올려?
올려! 왜 이렇게 팔 힘이 없어?
할 수 있습니다.
해! 더 올라가.
위로 올라오세요.
더 올라가.
위에서 해봐.
더 올라가!
어깨 아파요. 어깨 아픕니까?
올라가.
어깨 왼쪽 어깨만 살짝. 아픕니까? 아픕니까? 머리 봐.
운동 안 했어?
아프면 얘기해요 계속. 머리 봐.
올라갈 때까지.
올라와. 일단 정신으로, 일단 몸뚱아리로 왜 지원했습니까? 예? 왜 지원했습니까? 놀러 왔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똑바로 행동 안 하면 교육 안 시킵니다. 알겠습니까? 아! 누가 침 뱉으래?
이 새끼 뭐야?
죄송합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아닙니다.
한 번만 더 걸려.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가지 마가!
뭐 이제 살짝 쉬게 해주니까 또 편해졌어?
아닙니다.
바로. 일어나! 씨! 빨리 일어나면 좋게 좋게 좀 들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왜 기어왔어 이게? 하려고 한 거 아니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빨리 이거 눈 똑바로 안 떠? 놀러 왔어?
아닙니다.
하고자 하면 의지를 좀 보여. 한 발 발굽혀기 하겠습니다. 아, 교관 앞으로. 4개 한 동작입니다.
정말 발굽혀기 준비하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바로 이해했습니까? 아! 소리 크게 내라. 이해했습니까? 아! 세 개만 합니다. 알겠습니까? 준비.
앞에 봅니다.
뻗쳐.
앞에 봐. 교관 봐. 교관 봐.
허리 펴. 허리 펴.
교관이 같이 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렇지.
힘내봅니다.
알겠어.
세 개만, 세 개만, 세 개만.
6번! 똑바로 해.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바로.
올라와, 올라와. 가슴 바닥에 붙여, 완전히. 완전히 붙여, 완전히 붙여. 올라와. 가슴 바닥에 붙여. 올라와.
아! 바로.
바로!
체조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자,
김교관님이 보여줄 테니까 보고 잘 따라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지금부터 봅니다. 준비.
자, 전신 팔기 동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이렇게 하나입니다.
5개 해봅니다. 알겠습니까? 몇 개? 5개! 몇 개? 5개! 6번 교육생 2명에 맞춰서 다 똑같이 합니다. 한 명이 똑바로 안 하면 계속 다시 합니다. 알겠습니까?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웃겨?
알겠습니까?
웃었어?
아닙니다.
뭐가 웃겨?
아닙니다.
캠프 왔어?
아닙니다.
총알 입수!
정인수!
혼자 이렇게 많아! 와, 이게! 나와, 야, 나와! 나와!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후, 어이, 후.
자, 이번에 팀워크 좀 보겠습니다. 팀워크.
비켜, 비켜.
자, 구령 잘 듣습니다. 좌양 좌! 좌양 좌!
누가 일어나래?
죄송합니다.
대가리 안 써? 좌양 좌 어떻게 해? 좌측으로 90도 회전. 좌양 좌!
장자.
이 새끼 좌측 이 새끼야. 앞에 있는 다리가 뒤에 있는 어깨로 간다. 실시!
붙어줘! 가까이 가! 더 가까이 가!
다리 올려! 여기 1번 누구야? 1번! 왜 1번일 것 같아?
제 연장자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선임 교육생 알겠어?
알겠습니다.
네가 클래스 리더야 알겠어?
알겠습니다.
리딩해. 네 기술생들이야.
2번, 2번, 2번.
동기생들 맞지?
알겠습니다. 예.
지시해. 총원 주목.
주먹!
어! 교육생! 올립니다! 시간 1분 준다.
자, 다음.
올려, 올려.
지금만 힘들면 돼, 지금만.
앞 사람만 하면 된다. 앞 사람만.
5번 올려. 5번 올려.
그렇지, 그렇지.
5번 올려.
자, 1번 교육생 빨리
그렇지.
아, 이제 올라오기만 하면 된다.
지시해. 1번 지시해.
하나, 둘, 셋, 내려가!
아! 올라와!
한번 내려가. 올라오면 끝이다.
Up.
올라오면 끝이다.
다시 해.
한번 내려가.
8, 8, 8. 푸시업 몰라?
엎드려 뻗쳐.
누가 풀래?
발 빼십시오.
1번 입수.
일어나! 일어나!
1번
전체 일어나. 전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 일어나? 여러분 좋아요 지금?
아닙니다.
힘듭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뒤로 치치. 뒤로 치치.
뒤로 치치.
4번. 4번.
발 안 올려.
정신 안 차려.
올려.
정신 차려. 포기할래?
네, 팔.
포기할래?
앞 나란히.
정신 차려.
3번 빼고 좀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3번 교육생 모자 찾을 때까지.
3번 빨리 머리.
대가리 박아.
예. 머리 보호해야지. 모자 찾아. 손은 뒤로.
3번 교육생이 모자 찾을 때까지다. 손 뒤로 해!
손은 뒤로. 5번 포기할래?
거기 들어, 거기 들어. 괜찮아. 아! 호흡해, 호흡해. 괜찮아. 아! 돌 씻고, 돌 씻고. 아!
얘는 매체.
1번 기준.
일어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버섯! 번호 끝!
버섯.
죄송합니다.
뒤로 치치.
뒤로 치치.
아. 무슨 소리 나와? 아.
누구였어?
저입니다.
일어서. 너만 일어서. 인성 문제 있어?
아닙니다.
머리 들어.
방금 짜증났어?
아닙니다.
머리 바른다.
한 번만 더 보면 바늘로 죽일 거야.
머리 붙이고 있으면 바른다.
알겠어?
머리 했다.
알겠습니다. 아!
마지막 30초 준다. 그만한 정비해.
이 새끼 뭐야?
죄송합니다. 물이랑
죄송하다는 말 하지 마.
그러니까 훈련의 의미가, 그러니까 지금 아마 구독자분들 보시기에도 꼬장밖에 안 되는 거라 가지고 그냥 정신 극기주 이런 느낌밖에 없습니다. 체력 단련도 하고 뭐 정신도 같이 움직여야 하는데 그런 게 일절 안 되니까
6명 다 기절 직전인 것 같습니다.
교육의 의미가 좀 없습니다.
저희 6명 지금
그것도 그런데 사실 별로 안 시키고 싶습니다. 사실 저런 인원들을 무사태 특별 과정이라고 시키는 게, UDT 훈련 과정이라고 시키는 게 솔직히 좀 짜증납니다. 사실. 그러니까 지금 인원들은 뭐 UDT 교육 받는다 어제 막 영상 올리고 막 간다고 호호하고 하던데 지금 저걸 교육시킨 자체가 너무 말도 안 되는 거라 가지고 사실 혹 하다가 진짜 안 돼 보니까 그 뭐 행동 이런 것들이 수정이 안 된다. 그럼 저희 진짜 못할 것 같습니다.
강제로 퇴교를 해야죠.
강제 퇴교시키던가 교육을 중단하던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돼.
아니 그냥 원래대로 해야 돼.
네.
퇴교시켜야 돼요. 그거는 교관이 퇴교시켜야 돼요.
알겠습니다.
누워있는 것밖에 안 하고 있는
뭐 제대로 한 게 있습니까 지금 사실?
그냥 어떻게밖에 안 하고
제대로 한 게 있습니까?
사실은 개기고 있어. 지금 개기고 쉬고 있는 거야.
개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제 제작진 측에서도 계속 맞춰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저희가 그 단계를 어떻게 맞춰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계속 이게 뭔가 타협이 되면 훈련시키는 목적 자체가 없어지니까.
일어서!
일단 최대한
훈련 진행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